허리 디스크와 골반 인대 운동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운동은 허리 디스크에 관련된 심부근 강화 운동입니다. 일단 다리를 붙여주신 다음 45도까지 올려주시고 10초간 유지하십니다. 거기서 10초 유지 후 천천히 내리시고 이 동작을 반복해서 10초, 10회, 10세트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 운동은 골반 인대 강화 운동입니다. 운동 방법은 첫 번째 운동과 같이 다리를 붙여주신 후 10도 정도 올려주시고 10초간 유지한 다음 천천히 내리십니다. 이것 또한 10초, 10회, 10세트를 반복해서 해주시면 됩니다. 주의점은 다리를 올리다가 통증이 발생 시 이 동작은 중단해 주시면 됩니다.